미션만 봐주세요. 반샷 정면. 와 뭐야 반샷. 1호 반샷. 아씨.
아씨.
하나 줘, 한 번 줘 그냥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어.
리벤지 샷.
바로 참아야지. 오? 야 이거 뭔?
Oh yeah.
야 설마?
이게 블루팀.
왜 돼?
여기 살할게.
모두 A로 제가 알아서 할 겁니다만.
아이씨. 우리 팀 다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헤드샷. 연막작전 모르십니까? 명중. 정통으로 맞아버렸네.
응, 됐다. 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아, 언더피 숫자에 어떻게 올라가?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라꺼 최대기였다.
수류탄이다. 니놈들은 여기까지야.
뭐해?
아 진짜 비라니까.
이 먹었어. 우리 삐설 중, 깨설 중.
올라가.
아직도 위치를 몰라? 빨리 자기 자리로 이동해.
일단설해, 일단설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오, 지금 위치 좋은데? 우선 기다려보자.
빼고 다 먹었네. 일단 오케이 왔다, 오케이 왔다, 오케이 왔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필이야, P7이야, P7. 벤치 필.
P7이야, P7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와, 스프레이 때문에 안 보였네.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
아, 스프레이가 다 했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어씨. 이순아.
더블 kill이거든요. Multi-kill이거든요. 아, 나 진짜 못하는데? <laughs> 아무튼 뭐 비지하고 뭐 저기 가면 되는 거죠.
비롱 비롱 비 띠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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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셉존 셉존.
아우, 이런 거 왜 자꾸 시켜. 아무튼 뭐 알겠어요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 더블 kill이거든요. 임무실. 아, 나 진짜 못하는데? <laughs> 아무튼 뭐 비지하고 뭐 저기 가면 되는 거죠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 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왜 다 눈치 보노? 아, 스프레이 대장.
아야, 뭔 폭이냐 이거? 야, B포.
야, A4, A4기 둘 다임. 야, 이거 A4 보고 있을게. 2층 먹었으면 좀 그대로.
Revenge shot.
야, 이거 대박이 아니야?
나 2층 먹었어 그냥.
야, A는 안 들어온다. A 지금 조용.
B고 있었다. 스프레이 대장.
아,
야. 얘 홀인 거 같은데?
클리어를 아까 나갔어야 돼.
아니면 2층만 봐주세요. 그냥 홀클하고 B 백업. 나이스. 아, 그냥 뭐.
블루팀 승리.
잘하네, 잘하네.
A 갈래? 뚱뚱이 A 가볼래? 문 열어줄게. 문 열어줄게.
높게 높게 높게.
어, 이거 미안. 미안, 미안, 미안.
아니 아니.
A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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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클.
알겠어. 그건 수류탄으로 처리하지.
아, 쎄 클래식 테일지네. 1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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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문. 라스트 1문.
B 단설?
이러니까.
이겼다.
아직도 위치를 몰라? 빨리 자기 자리로 이동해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웃기네.
이거 부족인데 이거.
다 웃기네 이거.
아, 진짜
미션 성공. 레드팀
저렇게 차단해야겠다.
B부대 B부대. 얘 라스트 매점스나였어. 매점스나. 울베? 울베에서 PD
퍼스트 킬. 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Oh yeah.
아, 변태다.
그 다 해방 다 해방.
들어가지 마요. 다 쓰나니까. 아니면 앞뒤로 같이 들어가자. 창방. 얘 하나 더 에방일 거야. 에방. 필.
뺀 거 아니야? 뺀 거 아니야, 뒤로? 야, 언더 갔다, 언더 갔다. 언더 사운드 났어.
사운드 하나 셌고.
됐다.
나이스.
민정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존경합니다. 다탄 추첨. 수류탄 선물이야.
나랑 필요할 사람 내가 다 캐리해줄게.
이해했어. 나쁘지 않은 생각이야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형이 연막탄 던지자니까 바로 뛰어. 알겠지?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
Oh yeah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나랑 필요할 사람 내가 다 캐리해줄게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헤드샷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개구 P50. 삐살때 들어왔다.
이거 체크도 조심해야 되는데 우리 체크 죽었는데? 피쇼 하나?
삐들. 이거 삐살때 둘 있어, 삐살때 둘. 하나 더, 나이스.
필.
빨리 가, 빨리 가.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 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아, 나 진짜 못하는데? <laughs> 아무튼 뭐 B 지역 뭐 저기 가면 되는 거죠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연막작전 모르십니까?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아, 나 진짜 못하는데? <laughs> 아무튼 뭐 B 지역 뭐 저기 가면 되는 거죠. 아, 나 진짜 못하는데? <laughs> 아무튼 뭐 B 지역 뭐 저기 가면 되는 거죠. 아우, 이런 거 왜 자꾸 시켜요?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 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아무튼 뭐 알겠어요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